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이고요. 에스테틱 실존 인물 <laughs> 샵을 운영하시는 원장님들 중에 또 원장님이십니다. 그분들을 가리키는 원장님이신데 이분이 도테라를 만나서 비즈니스를 하게 됐어요. 이분도 처음에는 비즈니스를 하겠다고 하지 않으셨고 네트워크 하기 싫다고 저한테 얘기하지 말라고 하셨던 분이신데 이분이 에스테틱 샵과 접목을 하는 거에 일단 반하고 고객님들과 다른 샵 원장님들에게 그 보여졌던 반응들을 보고 반하고 그러다 보니까 비즈니스를 하게 됐고 도테라의 그 다이아몬드가 되셨습니다. 이분의 이야기를 간략하게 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다이아몬드 임윤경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 임윤경입니다. 어, 갑자기 머릿속이 새하얘지네요. <laughs> 어, 저는 지금 여기 소개된 것처럼 에스테틱을 운영하고 있는 원장입니다. 어, 추가 지출되는 게 별로 없었어요. 그러면 제가 매달 소비하는 이 백만 원 정도의 당연히 매입을 줄이고 매출을 올리는 길을 선택하겠죠. 그러면 도테라 오일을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에스테틱 샵에서는 그러했어요. 자, 그러다 보니 당연히 도테라 오일이 점점 점점 샵에 활성화가 되기 시작하고 케어 프로그램이 되기 시작하고 고객님들과 좋은 오일로 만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고객님들 당연히 너무 좋아하셨겠죠. 기존에 그냥 싸구려 오일로 문지르기만 하는 마사지보다 효능 효과 너무 좋았고 샵에 들어와서 나갈 때까지 한 번도 찡그리거나 머리 아프거나 힘든 일 없이 좋은 향으로 좋게 화학적인 이런 화장품 안에서 항상 생활을 하다 보니 그런 것들이 나아질 리가 없었어요. 제가 에스테틱 일을 이십 년 넘게 하고 있는데 이십 년 동안 저의 건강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느낀 적이 별로 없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에스, 뭐 오일을 제 몸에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았을 뿐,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난 샵에서 똑같이 일하고 케어하고 고객들 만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저의 훌쩍임이 사라지고 콧물이 사라지고 비염이 사라지고 피부에 나던 발진이 사라지고 두드러기가 사라지고 알러지가 사라지고 그 과정 속에서 와, 이거는 그냥 내가 내 몸에 정말 열심히 안 썼는데 그냥 내가 조금 조금씩 썼는데도 이 정도라면 아, 본격적으로 대놓고 제대로 쓰면 어떻게 돼, 진짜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적극적으로 더 고객님들에게 대놓고 쓸 수 있게 <laughs> 제대로 쓸 수 있게 가이드하게 되고 원장님들 삶에 조금 해서 정말 이 오일 한 방울 한 방울이 쓰여지는 게 그 샵의 고객님, 그리고 그 샵의 원장님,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샵의 매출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큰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많은 원장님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에스테틱 안에서 혹은 에스테틱 더 나아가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많이 만나실 앞으로 그 자영업자들 뭐 이런 분들에게도 굉장히 도테라가 큰 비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이 도테라 비즈니스를 좀 더 정말 열심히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아마 여기 뭐 자영업자뿐만 아니라 직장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평생 직장이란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죽으라 하더라도 내 남편이 평생 직장을 다니고 있지도 않아요. 언젠가 누구나 갑자기 뭔가 나에게 수익이 단절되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특히나 저처럼 이렇게 몸을 쓰는 일을 하고 있는 에스테틱 원장이라면 더더욱 그렇죠. 우리가 이 몸을 가지고 계속 우리 몸이 도구인 사람인데 이 몸을 가지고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백 세까지 과연 마사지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내가 백 세까지 건강해서 내가 건강관리를 잘해서 마사지를 한다 한들 백 세 할머니에게 마사지를 받고 싶은 고객이 과연 있을지, 어, 그러면 그런 고객들한테 내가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마사지로 영원할 수 없다. 그렇다면 내가 다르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들이 꼭 필요하다. 나의 수익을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그냥 눈앞에 게 아니라 좀 멀리 천천히 나의 인세소득을 차근차근 늘려가는 일이 정말 꼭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서 도테라 사업을 조금 더 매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오늘 그 여기 좀 시간이 좀 늦어졌죠. 늦어졌는데 여기 계신 분들 다 모두 도테라 안에서 뭔가 좀 건강해지시고 또 뭐 편안해지시고 또 성공하는 뭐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